안녕하십니까. 양심을 선택하면 제자리에 머물지 않고 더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심을 선택을 하면 앞으로 계속 더 갈 수 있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제자리에 계속 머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양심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양심이 자기 자신에게 분명히 도움된다는 것이죠. 도움되는 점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누군가의 예를 <laughs> 제가 또 떠오르기 때문에 설명을 드려보면, 누군가입니다, 여러분. 내가 왜 착한 것을 따라야 되나 이렇게 이제 욕을 하면서 또 질투를 한단 말입니다. 양심을 선택해서 더 잘 되는 사람을 보면서 질투를 그렇게 <laughs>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양심을 따라야 그 사람도 잘 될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양심도 따르지 않으면서 더 많이 가져 보인다면서 괴로워하는 그것은 어떻게 보면 개선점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따르면서 더 나은 사람이 똑같이 되든지, 아니면 그 양심의 길을 안 가니까 기대를 안 하든지, 그렇게 해야 옳은 것인데, 같은 길을 가고 싶지는 않고 근데 또 더 나은 사람은 되고 싶고, 그런 것은 이제 말하자면 노력을 안 하면서 부자가 되고 싶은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더 상세하게 이야기하면 감나무 밑에서 입을 벌리고 있으면서 왜 감이 아직 안 떨어지느냐 이렇게 이제 괴로워하는 사람처럼 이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뭔가 이제 내면이 성숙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성숙하지 않으니까 왜 그런지를 잘 모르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사람들의 내면을 관찰해 보면 이제 발견하게 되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선하게 사는 게 뭐가 도움이 될까 이렇게 생각들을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의식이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양심을 자기 자신이 선택을 하는 삶을 사니까 다른 사람과는 다른 선택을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간다라는 것을 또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을 하는지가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은 제가 볼 때는 양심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길을 가는 유일한 길이니까 그렇게 사시면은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제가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제 양심과도 어긋나는 일이고, 자기 자신의 인생은 자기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께 드리는 이 말씀이 생각보다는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가 될지는 전 모릅니다. 근데 왜냐하면 제가 분명히 그것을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럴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은 질투하면서 마음 삭이기보다는 삶에서 선택의 순간이 올 때 양심을 선택하셔서 앞으로 나아가시라는 것이죠. 아무 길도 안 갔는데 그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길을 가서 더 많은 것을 얻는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질투심이 난다 하는 건 뭔가 이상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양심을 선택할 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라는 것. 그것을 일단 여러분께서 아실 필요가 있는 것이죠. 실제 그런지 아닌지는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택한다고 하면 반대로 이제 양심을 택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비양심을 선택을 해서 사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속으로 약간 이제 아, 저 사람은 좀 아닌 것 같다, 웃긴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비웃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그런 존재로 살고 싶느냐는 것이죠. 그리고 양심을 택해서 사는 사람들은 그 양심을 택한 것의 결과를 체험하면서 살게 된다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저 사람은 왜 도인이야 이러면서 이제 마음 아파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은 이제 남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을 비교해봐도 그 사람의 마음이 낫다는 것이죠. 그런 일이 세상에는 일어나고 있고, 그것은 이제 제가 정확하게 스스로 관찰했다고 하는 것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을 또 드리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